자, 오늘은 이제 랭크가 네 시간 남았습니다. 시즌 종료까지. 오늘, 오늘 열두 시 랭크 종료네. 해가지고 제가 오늘 연승, 연승, 연승을 해서 랭커 안에 한번 들어가 볼래요. 자, 드라큘라 다음 거 유성 있고. 어, 나갔어! 와! 야, 느낌이 좋아. 도영, 중력왕국. 야! 나가! 야! 야, 도영아! 도영아! 도영이 보고 있지, 방송? 도영이 너 이름 기억해놨다. 분명히 나폴레옹이 그냥 욕심 많은 사람이구만. 도영아? 도영아, 나가! 도영아! 도영아, 좀! 도영이가 뭘 안 해. 와! 와, 진짜 어려웠다, 이번 게임. 와, 저 사백, 사백 등까지 올라갔습니다. 아! 아! 야, 랭킹이 삭제됐어, 나.